근데 그 말이 진짜 딱 맞는 것 같아. Just do it. 그 말이 정말 잘 지은 말이야. 아니야, 진짜야. 그 말 좋잖아.
어.
Just do it.
어.
어, 그냥, 그냥 해야 돼.
맞아, 맞아. 네, 맞아.
이거저거 생각하잖아. 아무것도 안 돼.
그치, 더.
그래서 있잖아. 그런 말이 있어. 산을 갖고 싶, 가고 싶으면 신발을 신으면 벌써 반이 해결된다.
아.
딱 신발을 신으면 끝이야.
맞아.
벗기 또 귀찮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그냥 딱 무슨 생각이 들 때 그냥 신발부터 신어.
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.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.